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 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의 구절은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일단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자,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아, 우선 처음 읽어드린 구절은 성령의 은사에 관한 것입니다. 그죠? 은사. 여러분, 어, 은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왜냐? 일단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뭐 은사를 중지하거나 뭐 은사 중지론자라든지 아니면은 은사를 어, 부정은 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권면하지 않는 사람들의 속사정과 어, 그들의 상황을 이해합니다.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그들의 사정이 있다라는 것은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은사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숙하다라는 전제하에서 어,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고 제가 항상 어, 이야기해왔던 이 진짜 영역, 이 진짜 영역이 갖추어진 바 되었다라는 전제하에서 은사는 활성화가 되어야 되고 다양한 은사들이 나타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은 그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더욱더 강력하게 수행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음, 여러분, 성령의 나타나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은사, 그 다음에 성령의 나타나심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은사가 주어졌지만 미숙한 이들로 인해 벌어지는 사건, 사고들로 인해 은사를 부정하거나 부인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또 은사를 활성화시키는 것을 구조적으로 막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전 그런 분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할 마음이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이해가 가고 저는 그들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떤 미숙함이 성숙함으로 이동했다라는 전제 하에서는 은사의 활성화와 은사가 나타나는 것을 선호하고 옹호하고 지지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읽었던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뒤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나옵니다. 오늘은 본문 구절로 해당 대목을 제가 그걸 뽑진 않았어요. 해당 대목을 성령의 열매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해당 대목을 읽지는 않았으나 어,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 분명 존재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는 둘 다 존재하는데 은사는 보여지는 쪽, 보여지는 현상에 집중되어 있고 성령의 열매는 보이지 않는 본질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은사는 현상에 집중되어 있다. 그러나 열매는 본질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죠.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한가 라고 묻는다면 생각할 것도 없이 이 성령의 열매입니다만 우리는 둘 다 경험하고 둘 다 취하고 둘 다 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리즈의 골자가 맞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을 곁길로 인도하거나 믿음의 여정에서 탈락시키는 일을 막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갈라디아서에서 육체의 일이 분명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여러 예시를 드는 것들 중에 하나로 이단, 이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단을 지목하고 있어요. 육체의 일, 현저한 육체의 일들 중에 하나로 이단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권능이 나타나는 사람과 단체가 오랜 시간을 두고 이단으로 변질되는 일이 없을까요? 정답은 있다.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내 안에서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은 계속 싸웁니다. 이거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때 싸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듣고 묵상합니다.
그러는 중에 몸의 기관들을 육의 소욕에 내어주지 않을 수 있는 싸움을 먼저 경험하고 내어주지 않는 싸움에서 승수가 어느 정도 쌓이면, 이기는 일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성령의 소욕에 몸의 기관들을 차츰차츰 내어주는 일에서 가속도가 붙습니다. 제가 그래서 정말 오래전부터 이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해왔죠. 예. 하지 말라 하신 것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힘 위에 하라 명하신 것들을 할 수 있는 힘이 더해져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어, 이러한 맥락에서 해왔습니다. 이때 비로소 귀로 들은 말씀이 가슴을 거쳐 손과 발로 입으로 육의 기관을 통해 행동을 실제로 하는 지경까지 가는데 이때서야 비로소 말씀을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말씀을 안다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머릿속에 머무는 것뿐입니다. 그걸 안다라고 말하려면은 손과 발로 입으로 다 내려와야 됩니다. 제가, 저, 제가 이 얘기도 여러 차례 걸쳐서 이야기했죠. 머릿속에 머무는 것을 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정말로 심각한 오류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 오늘 다룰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때부터 말씀이 실제적인 영적인 양식이 되어서 성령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많이는 듣고 많이는 읽었어도 실제적인 영의 양식으로 귀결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령의 은사나 체험이라도 세게 오면 답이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어떤 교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성령의 은사가 굉장히 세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은사가 굉장히 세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아직 잘 모르겠는 부분이기도 한데 어떤 이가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이 그것을 구하고 달라라고 하신 한 기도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받는 것인지 아리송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지금은 그리 많이들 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하도록 권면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제가 어렸을 당시만 하더라도 산기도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산기도. 진짜 산에 가서 기도하는 거죠. 작정하고 어느 기간 동안 산에 가서 기도해서 산으로 가서 기도하는 중에 능력을 받아가지고 온다는 것이었죠. 이게 보통 담력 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제가 군 생활을 강원도에서 할 때 어, 강원도 산에서 훈련을 뛴 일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곳이 예비연대였기 때문에 훈련을 정말 많이 뛰었거든요.
깊은 산속에서 해가 떨어지면은 눈앞에 삼십 센티미터 앞도 안 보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워진 산에서 행군을 하든지 텐트를 치든지 할 때 랜턴을 켜고 작업을 해도 군용 배터리는 왜 이리도 품질이 안 좋은 건지 배터리가 빨리 닳아 없어지더라는 것이었죠. 산속에서 늦은 밤에 큰 거 볼일을 보러 갈 때 남자인 저도 약간 무서운 생각이 들곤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산기도를 해서 어떤 이는 실제로 강한 은사를 받습니다. 헌데 어떤 분은 생각지도 못하게 집회를 참석해서 성령 체험을 하는 도중에 혹은 한 후에 은사가 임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섞여 있는 지점에서 앞서 말씀드린 그 교회에서 큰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떤 이 치유, 그 다음에 예언, 이 두 가지, 특히 이 치유와 예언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어, 대단했습니다. 이 교회에서 주최하는 집회에 다른 교회들이 관광버스를 대절해 와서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헌데 말씀이 지속적으로 들어가고 가르치고 살아내는 훈련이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크나큰 능력이 나타나니 그러한 작업들이 다 뒷전으로 밀린 겁니다. 네. 그러던 와중에 그나마 자리 잡은 말씀의 뿌리도 뿌리채 뽑혀나가기 시작합니다. 본문 갈라디아서의 대목 중에 육체의 소욕들, 아까 언급을 했죠. 육체, 육체의 소욕들, 육체의 소욕들 중 하나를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뭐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 한 다음 분열함과 이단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단. 네. 이단. 육체의 소욕들 중 하나를 이단이라고 칭합니다. 실제로 이단의 특징들이 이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충성스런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외부와의 교류를 끊어버리게 하죠. 그래서 점점 고립의 모드로 들어가게 합니다. 가정이 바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프로그램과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가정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교회에 빠진 아들이 엄마와 대판 싸우고 다투는 일이 반복되다가 이젠 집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 측에서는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이라고 세뇌 및 선동시키면서 믿지 않는 부모를 마귀 취급을 합니다.
제가 이 시리즈에서 어, 믿지 않는 불신자 남편에 대한 불만과 어떤 쌓인 감정들을 목회자가 역으로 이용해서 그 자매를 교회 프로그램과 시스템에 헌신시키고 훗날에 헌신짝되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헌신짝된다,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예, 단물 빨리고 버림을 받거나 내팽개친, 내팽개쳐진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죠? 이와 비슷하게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강조하는 교회에서도 믿지 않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죄다 싸그리 마귀 취급하면서 자녀들을 빼냅니다. 교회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은데 가정이 깨지고 엉망이 됩니다. 이 일을 징그럽게 경험하는 불신자 부모는 예수를 믿는 게 어려워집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듣기가 싫어지고 교회라고 하면 쳐다보기도 싫어집니다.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모든 성령 사역을 하는 교회가 다 이렇다, 싸그리 다 싸잡아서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저는 성령의 역사, 나타나심, 은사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이 어, 우선순위가 되고 그러한 것이 어떤 정말로 건강한 위치 안에서 이탈을 하게 될 때 나타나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나 어머니에게서 자녀를 분리시켜야 하는 경우는 상황과 케이스를 잘 들어보고 도와야 합니다. 뭐 극심한 가정폭력이라든지 어떤 생명의 위협이라든지 그것이 아니면은 아주 조직적인 학대라든지의 유무를 분명히 따져보고 진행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요, 일반적인 범주에 속하지 않습니다. 특수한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특수 케이스가 아닌 다음에야 오히려 불신자 부모도 주께 인도할 수 있도록, 가정복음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 지도자가 고심하고 기도하면서 또 이제 기도하면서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러면서 잘 이끌어야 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교회 활동에 열심히 되면 될수록 가정이 깨지고 부모와 자식 간에, 부부 간의 관계가 균열이 생기고 어그러진다면 이건 맞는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믿음의 길에서 탈선시키는 범주로 귀결된다는 것이죠. 교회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빠져나온 가정을 등지고 가정을 척지고 부모와 원수가 되고 부부가 원수가 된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합숙을 시키면서 성경 말씀을 인용해 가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이들을 세뇌시킵니다. 노동력으로 부려먹고 새벽에 쓰레기차에서 일을 시키며 개인의 삶은 피폐해지는데 교회는 부유해지고 새 건물을 어, 새 건물을 구입을 합니다.
제가 경남 지역을 갔었을 때 실제로 이 교회가 이전한 건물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동력을 이용을 해서 저 교회가 배를 불렸을까 싶은 생각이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성령을 주시고 성령의 은사를 허락하시는 근본적 원인을 아셔야 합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결국 모든 성령의 은사들은 결국 복음 전파라는 대명제 아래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복음 전파라는 대명제 하에 놓여서 진행될 때 어떤 교회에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시고 은사들을 허락하시건만 이게 어느 시점에 자신의 교회만을 키우는 것이 부흥이고 복음 전파라는 것으로 변질되어 갑니다. 어, 제가 여러분 어, 이 가정복음화, 가정복음화, 그 다음에 세계복음화를 이야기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둘 다 취해야 되죠. 취해야 됩니다. 예. 가정복음화가 성취가 되고 여기서 머무르고 있거나 이것도 위험할 수 있죠. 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이렇게 믿고 따르는 것은요, 어떠한 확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인간의 제국, 이 세상의 제국도 계속 확장이 되어지지 않으면은 자체적으로 붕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확장이 돼야 되고 팽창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어, 전쟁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전쟁을 해서 승리를 해가지고 자원을 뺏어갖고 오고 그런 식으로 제국의 확장이 일어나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어, 여러분 어, 성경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이게 예수를 믿는 건요, 굉장히 이 팽창적입니다. 확장적이고 진취적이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무슨 뭐 온유하고 인내하고 물론 맞죠. 그러나 그렇지만 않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가정복음화와 세계복음화를 이야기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데, 내 가정과 내 교회가 부흥을 경험하면 그것은 세계복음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요, 이렇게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통독을 할 때마다 어, 느껴지는 어떤 추려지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는 어, 성품 중에 하나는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이가 나만 특별해, 라는 어떠한 모드로 가거나 그러한 시각으로 이르는 것, 어? 나만 특별해라는 시각이나 사고방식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신다라는 것이죠. 어떤 계기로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와 은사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여러 축복들이 따라옵니다. 헌데 그러한 것들을 주실 때는 믿지 않는 다른 지역과 나라로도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하지 않습니다. 받은 것을 가지고 딴짓을 합니다. 은사를 가지고 네 은사가 크니 내 은사가 세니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특별하고 너희는 특별히 선택되었다고 목사라는 사람이 자꾸 선동을 하고 선전을 합니다. 예, 그러한 가운데서 성도들은 인질로 잡힙니다. 그러면서 특히 성령 사역을 한다고 하는 곳에서 방언을 못하면 뭐 성령을 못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방언을 하고 못하고 가지고 영적 우월감 조성에 보이지 않는 계급이 형성됩니다. 어떤 영적인 우월감을 조성되는 분위기 속에서 보이지 않는 계급을 만들고 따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안 좋은 일이나 사건은 다 죄다 싹 다 마귀 때문이고 귀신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간접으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관찰한 곳들이 어쩌면 하나같이 다 똑같은 패턴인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수학 공식을 보는 것 같아요. 나는 특별해, 우리 교회는 특별해, 성령의 역사가 가득하고 성령의 은사가 활성화되고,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좋아요. 나는 특별한 것도 맞죠. 근데 나는 특별해는 모르겠는데 나만 특별해? 아, 이거는 바르지 않습니다. 예. 내가 특별하면 저 사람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 들러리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무릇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그랬죠. 아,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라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특별한 것을 보았을 때 어, 나도 특별하지만 저기도 특별하다. 이러한 형태로 가야죠. 근데 나만 특별합니다. 우리 교회만 특별하답니다. 네, 이거는 절대로 바른 사고방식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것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 나만 뭐 이제 뭐 나는 특별해, 우리 교회는 특별해, 성령의 역사와 은사가 가득해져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다, 그러나 그것이 세계 복음화로 연결이 안 되면 계시록 마지막에 기록된 더하거나 빼는 자에게 저주가 있으리라 한 말씀이 점점 응해지는 쪽으로 달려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오랜 시간을 두고 서서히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만 특별해 라는 선민의식이 가득했던 대표적인 케이스가 유대인들이었죠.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구약에 그렇게 정통한데도 눈이 가려져서 눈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못 알아봅니다. 이 원리는요, 지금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최고 학벌을 갖췄어도 겸손을 상실해 바보보다 더 바보로 전락하는 인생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버리시죠. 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이천 년 이상을 나라 없이 방황합니다. 혹 어떤 이는 유대인들이 그리 된 것은 크나큰 인류의 구속사, 특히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 유대인의 눈을 가린 것일 뿐 예수님을 죽인 것과 상관없다고도 이야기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어느 정도 동의해요. 동의합니다만 그래도 그들이 저리 된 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못 박은 것과 깊숙이 상관이 있다는 시각도 맞습니다. 왜냐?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시기 때문이죠. 내 이름으로 소자에게 물 한 잔 떠줘도 상이 있다고 하시는 분이 당신의 아들을 죽인 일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신다? 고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은사가 일어날 때 사실 더 어렵고 무섭다는 생각입니다. 축복을 받고 나서가 더 어렵다는 것이죠. 어, 오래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유럽, 유럽 지역, 오래전에 유럽이 부흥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성령이 계신 곳에 부흥도 일어나지만 또 땅이 복을 받습니다. 나라가 부강해집니다. 헌데 유럽의 교회들이 받은 것으로 딴짓들을 하니까 징기스칸을 일으키셔서 유럽 대륙을 초토화시킵니다. 유대인도 유럽의 교회들도 그리고 성령의 역사와 은사가 나타났지만 그 모든 것들이 세계 복음화의 대명제 아래 놓이도록 하는데 실패한 교회들에게 온갖 저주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들은 한때 특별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주 안에서 특별하지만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특별하지 않지만 특별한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저러한 일이 벌어졌다면 저에게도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여러분, 뭐든지 원리에 입각하는 거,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원리에 입각해서 살고 살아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를 벗어나면요, 하루에 기도를 다섯 시간씩 해보십시오. 인생이 풀리나.
원리에 입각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전 음, 성령 사역이나 은사 사역을 무조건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어린아이의 믿음으로 있는 자들이 많고 사람이 외모를 본다는 어떤 구조적인 약점에 입각해서 볼 때 성령 사역과 은사 사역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 취약점이 있다는 것이죠. 병이 낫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예언이 풀어지고 그 외에 온갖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벌어지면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은사를 허락하신 진짜 근본적 이유를 망각해가고 세계 복음화라는 대명제 아래 놓여지게 하는 긴장을 잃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임재도 무슨 오락같이 전락하거나 은사도 무슨 쇼나 구경거리, 구경거리 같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이게 저만 하는 생각인가요? 성령의 임재에 취해 거룩하게 두 손을 들고 있는 것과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뭐 상관은 있겠으나 반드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며 은사 집회라는 표현이 주는 거북함을 저는 기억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 말씀을 중심으로 한 양육과 가르침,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영과 혼을 분리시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분열은 나쁜 거지만 분리는 좋은 것이다. 어둠으로부터 빛이 분리가 되고 거짓으로부터 진리가 분리되는 것. 혼에서 우리의 영이 분리가 되는 것. 그것은 좋은 겁니다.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분리시킵니다. 영을 자라게 만듭니다. 그리고 강한 영적인 힘으로 육의 소욕을 누르고 육신이 이끄는 대로 살지 않게 합니다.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읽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훈련들. 헌데 너무나 세게 나타나는 성령의 은사가 이 모든 것을 가려버립니다. 현상에 압도되어 버립니다. 보여지는 것에 휩쓸립니다. 그러다가 다 같이 휩쓸려 버려 분명한 육체의 일을 쫓아 행하는 육체의 소욕을 쫓고 행하는 이단이 되어버렸습니다. 말씀의 뿌리가 깊고 견고해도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나 은사의 나타남에 휘둘리지 않고 평정심을 갖는 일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물며 어린 신앙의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바람에 나는 겨같이 됩니다. 인생을 저당 잡히고 인질같이 볼모로 잡히는 일이 벌어집니다. 성령의 은사나 권능을 기반으로 하는 교회 사역이 단기간에 사람을 끌어 어, 모으고 부흥을 일으키는 것 같으나 오랜 시간을 두고 관찰해보면 꾸준한 말씀을 통한 양육이 더딘 것 같아도 점진적으로 탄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성장한다는 것이죠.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말씀으로 인해 말씀이 제대로 섭취됨으로 말미암아 영의 힘으로 육의 소욕을 완전히 다스리고 성령에 의해 내면이 건강하게 지배를 당하지 않는 상태에서 성령의 은사나 능력이 나타나는 바람에 분명한 육체의 일을 나타내는 일들을 실제 현장에서 몇 번 경험하게 되면 성령의 은사나 나타나심에 지레 겁먹고 막아버리거나 색안경을 끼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은 이해합니다. 그래서 어떤 강의 설교자가 은사 중지론자라고 이야기하더라도 그분을 이단으로 칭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어설픈 자에게서 은사가 나타날 때 생기는 피해들을 경험했다면 그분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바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위주로 나간다고 하더라도 성령의 역사와 은사, 권능, 이끄심이 구조적으로 막히는 곳에서도 역시 심각한 문제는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부디 한 분 한 분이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버리지 않는 말씀의 뿌리가 너무 깊어서 성령의 역사가 태풍같이 나타나는 현장에서도 혹은 성령의 은사를 허리케인같이 나타내더라도 육체의 일들을 더 세고 강한 성령의 힘으로 다스리시는 진짜 영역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말씀과 성령의 은사와 권능이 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맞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어, 어떤 특정한 것에만 집중해서 또 다른 속임이나 또 다른 눈이 가려지는 일이 없게 하셔서 정말로 더하거나 빼는 일이 없게 하셔서 정말 균형 잡힌 시각과 균형 잡힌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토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